안녕하세요. 늙은도령 신현재입니다. 면도를 한다고 해도 얼굴이 <laughs> 이렇다 보니까 이게 완벽한 게 아니면 안 되네요. 그래서 수영기를 사야 된다고 하면서 나가면 자꾸 다른 일을 하다 보면 헷갈립니다. 아, 제가 이게 거의 육십 킬로그램대로 진입하기 직전인데 진입했다가 도로 올라왔다 이게요. 이 항상 인간의 남성들은 이 중간 부위가 문제인데 이걸 빼야 됩니다. 아무튼 육십 킬로그램이 되면 뭐 여러분 모두에게 제가 뭐 털 몇 개씩이라도 쏘겠습니다. 이 털이요? 이 털이요? 아무 털이나. 예, 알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뇌과학이나 인공지능이나 그 다음에 지금 구글의 한계나 페이스북, 인터, 인터그램이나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것들, 트위터들 보면은요. 자, 특이점이 온다부터 마음의 탄생을 거친 커즈와일의 책들이 어마어마하게 과장됐음을 알 수 있는 게요. 뇌과학적으로 보면은요, 인간은 뇌가 평균적으로 칠십 정도가 되면 뇌가 수축이 돼요. 그러니까 아인슈타인도 젊었을 때 그 활성화된 뇌는 정말 최고였었는데 인류 역사는 거의 뭐 전무후무할 정도로 푸앙카레나 뭐 레오나르도 다빈치와 보다도 더 뛰어가거나 푸앙카레하고는 쌍벽을 이룰 정도로 뇌가 잘 돌아갔었어요. 그러니까 뇌가 돌아간다고 뭐 머리까지 돌아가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거기에 그 뉴, 뉴런이나 이 시냅스 연결이 많이 된다는 그런 의미예요. 그래서 생각이 막 이게 네트워크식으로 돌아다녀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번개 같은 생각이 확 떠오르면서 그게 세계적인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되는 거거든요. 그렇게 됐을 때는 우리가 진정한 의미의 천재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커즈와일처럼 같이 특이점이 온다는 뭐냐면은요, 수학 체증의 법칙이라고 했어요. 기술이 이렇게 S자 형태로 이렇게 발전해 오릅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오르다가 이게 일 차 혁명 때 한 번, 이 차 혁명 때 한 번, 삼 차 혁명 때 한 번, 그리고 사 차 혁명이 인공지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여기 사 차 혁명에서 인공지능 가는 게 이게 순썰이라는 게 점점 개발이, 저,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어, 그것은 나중에 한번 찍어서 보여주겠는데요. 미국의 경제 성장이 끝났는가 보면은 그 무어의 법칙에서 이 년마다 용량이 배가 된다라는 게 이미 이천팔 년에 깨졌고 십사 년인가 십삼 년에 잠깐 다시 회복됐다가 다시 깨졌어요. 그래서 대부분의 인공지능 전문가들이 그 당시만 해도 이천이십오 년이면 막 뭐가 나온다. 그리고 사십오 년이면 인간의 뇌가 십억 배 좋아진대요. 컴퓨터가 연결돼서 다운로드 받는데요. 그 커즈와일의 주장에 의하면요. 그런데 최근엔 토비 월시가 이천육십이 년인데 상징적인 의미로 잡았다. 그게 언제까지 될지는 모른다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뇌과학과 물리학, 생물학 이런 거 양자역학, 양자생물학적인 것까지 다 따지면은요. 인간의 뇌는 점점 점점 오래 살수록 수축이 되고 점점 점점 퇴화하게 됩니다. 그게 아마 육십에서 칠십을 기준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새로운 세대가 태어나서 젊었을 때의 디지털 세계를 살겠지만 이 애들도 육십, 칠십을 넘어가면 뇌가 뱅뱅 돌아서 저처럼 됩니다. 그래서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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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다 보면 회오리 바람이 막 머리에서 일어나요. 그러다 보면은 이게 세상이 도는 건지 내가 도는 건지, 예, 헷갈려요. 그러다 보면은 그 디지털 세대들도 아무리 몸에 익혔어도요, 인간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합니다. 뇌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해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추적 떨어져서 이제 자기도 나이가 육십쯤 되면 칠십쯤 되고 이러면은요, 야, 내가 이거 언제 어떻게 했었지? 뭔가 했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요즘 친구들은 막 떠들고 뭐 검색만 하고 그러니까 더 빨리 잊어버릴 거리라고 라고 대부분의 의학자들이나 과학자들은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뇌는 외우고 읽고 생각하고 사고할수록 발달하지, 그 필요할 때마다 검색하고 딱 보고 검색하고 딱 보고잖아요. 그러면 그런 뉴-, 뉴런 연결은 단기 기억이라 그래요. 그래서 금세 사라집니다. 어떨 때는 삼십 분, 한 시간 만에 사라지고요. 길게 가봤자 이, 삼 일간은 단기 기억이에요. 근데 장기 기억은 자기가 읽고 정독하고 완독하고 써보고 사고하고 생각하고 피드백하고 그런 양의 피드백을 무한대로 돌렸을 때 이 뇌의 뉴런의 연결이 해부학적인 변화를 일으킬 만큼 뇌에 강력한 영향을 줍니다. 그러면 그 뉴런의 연결이 대단히 단단해져요. 시냅스처럼, 시냅스에 의해서. 이런 거는 죽어도 안 외워, 안 외워집니다. 안 잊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제가 막 지나가다 돌아가신 어머니 얼굴을 딱 봤을 때 엄마! 이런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가다가 어, 아버님! 이렇게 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런데 나이가 좀 들어보시면 그런 장기 기억, 그 다음에 작업 기억, 장시간 유지되고 평생 유지되는 기억들은요, 무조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뭐 그 유전자 가위로 해가지고 뭐 텔로미어인가 뭐 이렇게 계속 잘라내서 계속 자라게 하고 거기서 덧붙이고 인공 유-, 인공 유전학으로 뭐 하면 된다는데요. 예, 당신이 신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의 디지털 세대들은요, 너무 책을 안 읽고 독해도 안 하고 생각도 너무 적고 그냥 나오는 대로 말을 하기 때문에요. 어쩌면 인류가 이 디지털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어, 네이버나 뭐 이런 데서 인스타그램이나 트위터가 만드는 그런 형태에 적응돼 가지고 인류 역사상 가장 빨리 퇴화하는 세대가 디지털 세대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에도요, 말년에는 대작이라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자신이 아무리 노력을 해도 대통일 이론을 만들 때 이놈의 중력하고 전자기력은 어떻게 합치겠는데 양자역학하고 또 중력하고는 안 맞아요. 중력을 핵력하고 연결하니까 이게 또 안 맞아요. 그래서 거시세계와 미시세계는 그게 양자역학적 비약을 합니다. 그걸 tunneling 효과라고도 하고 양자 얽힘이라고도 해요. 그러니까 양자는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어디서 데려온 아들이 아닌 양자 상태라는 거예요. 이 광자 덩어리를 양자 상태라고 합니다. 광자는 또 뭐냐? 빛을 발산하게 하는 가장 작은 기본 입자예요. 그거는 아주 기본 입자 안에 들어있다가 뭔가 이렇게 그 힘 같은 게 양자요동에 의한 것에 의해서 조금 쌓이면 한계점, 임계점에 이르면 팡 발사돼요. 그러면 그런 광자 덩어리들이 팍 막 지멋대로 발사될 때 전자 같은 게 이제 그거에 따라서 지멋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는 어떠한 경우에도 위치를 파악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확률적으로 파악해요. 그러니까 영 점 영영영영 몇 초 정도 지나면 전자가 여기 있을 것이다. 요거기에 있을 확률이 요 정도다 하는 게 대표적으로 유명했던 게 슈뢰딩거의 고양이에요. 그리고 힉스 입자에서 만들어지는 거고, 또 하나는 <laughs> 이 게이지장이나 게이지장이나 뭐 이런 것들을 양자장이나 이런 걸 이해하셔야 되는데 그게 보통 힘든 게 아닙니다. 힉스장이나 그다음에 뮤온과 <laughs> 그 트리온이나 뭐, 아, 트리, 트리미온이나 뭐 이런 거 더블유 입자, Z 입자, 쿼크 뭐 이런 걸 다 이해해서 해야 되는데요. 그건 물리학자의 엄청난 물리학자가 돼도 다 이해를 못하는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그건 넘어가기로 하고요. 아무튼 그렇게 되기 때문에요. 디지털 세계를 오늘 제가 경험한, 어저께 경험한 것으로는요. 저와 같은 나이대에 저처럼 미친 듯이 머리를 개발시켜서 막 몇천 권의 책을 읽는 사람들은 뇌의 퇴화가 대단히 더뎌요. 그래서 저는 아마 팔십이 되더라도 뭔가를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 아주 특이한 놈이 됐어요, 저는. 젊었을 때는 놀고 술 마시고 담배 피고 영화 보고 지나가는 예쁜 여자 보면 허허허 막 이랬었거든요.
그랬을 때는 이제 뇌가 막 퇴화하고 저는 사십 년 동안 신경정신약을 먹었어요. 그런데 그런 공부나 이런 것으로 약의 효과 이상의 한 몇천 배를 저는 달성해낸 거예요. 요즘에 저는요, 제가 살아있으면서요, 지금이 육십인데 가장 머리가 잘 돌아가는 걸 느낍니다. 단지 이십오 년 동안 이 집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세상에 나가려니까요, 가장 기초적인 걸 다 까먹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걸 다시 배우는데 죽겠습니다. 그래서 요, 요, 여기 원룸에서 살면서 드디어 독거노인이 잘 살 수 있으면서도 꾸준히 책을 낼 수 있는 그 상태까지는 온 것 같아요. 그게 가장 대표적인 사람이 칸트였어요. 오십칠 세에 처음으로 순수이성 비판을 내고 그 이후로 팔십까지 쭉 이렇게 썼고요. 괴테는 이십 세부터 파우스트를 써가지고 했기 때문에 괴테는 초기 천재였지만, 칸트도 천재였지만 그, 어, 데이비드 흄의 그 오성의, 그러니까 인간의 오성이라는 딱 책을 보고 경험주의적인 논리를 접하지 않았을 때는 자기가 세계 최고인 줄 알고요. 괴, 괴, 괴레, 괴스리니 베이크인가 거기에서 평생을 살면서 이렇게 천천히 여러 가지 논문을 쓰다가 그 구상을 하다가 그 책을 보면서 더 이상 미칠 수, 미룰 수 없다 해서 딱 써낸 게 순수 이성 비판으로 오십칠 년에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오십구 세니까 칸트보다 이 년이 넘지만 생명이 늘어났으니까 칸트보다 혹시 더 좋지 않을까라는 감히 말도 안 되는 미친 생각을 해봤습니다. 예, 아마 저는 하기는 최대한 노력을 할 거예요. 근데 여기에 제가 이렇게 마스크를 가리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사십 대로 봅니다. 아, 그래서 이 사십 대로 본다는 게 무슨 뜻인지 저는 몰랐어요. 그게 사십 대로 보인다는 게 아이큐 사십이라는 뜻이었습니다. 헉 했던 거죠, 저는. 그래서 나 때는 말이야 하는 것이 요즘에 뭐 또, 뭐 또 새로운 게 나왔대요. 뭐 그런데 뭐 그런 거 어떡하겠습니까? 제가 걔네들을 어떻게 따라갔습니까? 그 우리 세대의 특징은 머리가 크고 어깨가 좁고, 좀 저는 넓은 편이에요. 운동을 많이 했는데, 그리고 허리가 대단히 길, 깁니다. 그리고 다리가 조금 짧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저희 같은 사람은 오 등신이면 대부분이었어요. 육 등신만 해도 우와, 칠 등신이면 모델, 팔 등신이면 저거는 신의 영역, 천상의 영역에 들은 그런 여인이나 남성이었습니다. 그래서 모델도 칠 등신이나 육 등신이면, 어이, 등신 등신하니까 여기서 또 잘릴 것 같네요. 아무튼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댕강댕강 내면 저희 몸 같은 경우는 한 다섯 단계나 여섯 단계면 끝입니다. 근데 요즘에 아이들은 얼굴도 요만하고요. 딱 보면요, 구 등신, 십 등신 이렇게 보여요. 아, 이거 물론 저는 일 등급이었지만 아무튼 <laughs> 이것으로 잡스러운 얘기를 마치는데, 그런 이유 때문에요. 절대 구글과 페이스북이나 뭐 아무리 나라도 인공지능은 특이점 돌파 못하고요. 그것이 어마어마한 신소재를 개발하지 않는 한 슈퍼컴퓨터도 절대 상대성, 특수상대성 이론의 한계를 극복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영원히 영원히 인간의 뇌로는 물리학의 신이 만든 그 창조의 법칙에 들어가는 네 개의 법칙과 요번에 새로 발견했다고 막 소동을 벌였던 다섯째 힘이나 이런 것들을 다 합칠 수 없는 대통일 이론이란 나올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능가하는 그 창조적인 것은 인공지능에도 불가능해요. 특정 분야에서 계산을 해서 바둑을 잘 두거나 체스를 잘 두거나 특정 분야에서 주식을 거래하거나 요런데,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양을 저장을 해서 그것을 막 하는데요. 그 저장한 거는 평균적인 거기 때문에요. 특수한 것들은 드물어요. 그래서 구글이나 페이스북이나 이런 것들도 조금 지나면 이제 급전직하로 떨어집니다. 지들이 몇백 조씩 서버를 늘리고 증설하지 않는 한 걔네들은 깽 하고 사라지고, 그리고 나서 떠오르는 사람이 늙은 도령, 아, 신현재입니다. 예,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소외계층을 위한 포털을 제가 반드시 삼 년 안에 만들어서 그 저희 안에서 국가사업으로 만들어서요. 반드시 구글과 페이스북을 능가하는 세계적인 포탈이 한국에서만 작동 가능하게 하는 이율배반적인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밤을 꼬박 샌 늙은 도령 신현재였습니다. 아, 루팡의 대표이사가 이제 곧 됩니다. 예전에 했던 회사 이름으로 돌아왔습니다. 저 재기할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얼마만큼의 생명을 주실지는 모르겠어요. 몇 년의 여분의 시간을 주실지 모르겠지만 그 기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세상을 위해 좋은 일 하나는 남겨두고 가겠습니다. 여기저기 오줌이나 이런 흔적 말고요. 예, 감사합니다.